자, 방송 키자마자 오늘도 역시나 패키지 스콜라 엘릭서 마법인형 패키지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쩔었고, 그 다음에 백 골드로 사는 백 골드 쩔었고, 이렇게 해서 한번 희귀 마법인형 뽑기권. 요거는 마법인형만, 오! 아, 원래 마법인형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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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없는 거야. 원, 원거리 명중일 쩔었어. 와, 없는 거 나왔어. 대박. 야, 돈 벌었다. 아, 오늘 마법인형이 추가됐나 보다. 어, 오케이. 명포도 많이 받았고요. 뽑아볼게요. 카드 뽑기 들어갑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서 영웅 인형, 영웅 인형이 한 개 나왔단 말이지. 어, 아니, 이 정도 원거리 명중 일이면 괜찮아. 여덟 개 갑니다. Let's go. 육, 오, 사, 삼, 이. 와, 장판 하나도 안 깔리네. 아, 일단은 남은 게 뭐가 있냐면, 야, 장판 한 개도 안 깔. 일단 변신 합성부터 합시다. 야, 저번에도 장판 한 개도 안 나오더만 패키지들이 영 별로다 이거. 음. 그나저나 오늘 뭐가 새로 나온 거야? 영웅 인형이 새로 나와, 영웅변이 새로 나왔구나. 바포, 하얀 밤의 바포. 색칠만 했네. 하얀 밤의 진리요. 자, 마법인형 합성 들어갑니다. 응. 그, 그냥 뭐 색칠만 해놨구만. 응. 인형을 깠으니까 또 희귀 인형, 아, 영웅 인형 한두 번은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아이고, 잘못 눌렀다. 싶은 마음에 음. 아, 이제 영웅 인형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자, 초록색 스물다섯 개 합성 갑니다. Let's go. 여섯 개 쩔었다. 자, 네 번. 야, 네 번 또 도전. 여기는 솔직히 이번 건 안 나왔으면 좋겠다. 네 개 다 실패했으면 좋겠다. 한 개 성공. 이것도 실패했으면 좋겠다. 마지막 초록색 하나 도전. 실패했으면 좋겠다. 실패. 쩔었고. 이번에 느낌상 두 번 도전할 수 있는데 영웅이 뜰 것 같아. 응, 느낌상. 바로 출발합니다. 이 느낌상 하나 떴다. 무조건 떴다. 오늘 내 느낌이 촉이 왔어. 왔어, 왔어. 아, One more time. 아, 야, 합성이 징그럽게 안 되네. 실패. 이번 패키지도 일단은 뭐 변신카드, 어, 예, 인형은 무과금은 아니고, 어, 아, 원, 원거리 명중 하나 올랐으면 좀 별로다. 야, 구십육 빼기 팔십구는 다섯 개야? 하나 부족해. 아, 왜 계산을 했는데, 계산기로 계산을 했는데 왜 부족하지? 아니, 분명히 계산기로 계산을 했는데 왜 하나가 부족할까? 제작. 자, 마지막 용병 대장의 가더 제작 들어갑니다. Let's go. 아, 성공 제발. 아, 나는 이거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진짜. 어, 엘릭서? 엘릭서를 한번 도전해볼까? 엘릭서? 자, 확률 엘릭서 십오 퍼센트 확률. Let's go 도전. 어, 아. <gasps> 와, 우리 파투가 투엘릭이에요. 투엘릭. 원데미 하나가 올라가고 원거리 치명타가 올라가고 물방까지 올라가. 대박. 와, 쩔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파투 스펙업 중에 명.
오, 다섯 개. 우와, 되게 잘한. 우와, 몇 개 만에 뚫은 거야? 우와, 대박. 칠만 사천 개. 와, 구천 개 남았어. 그러면은 아직 해야 될 게 남아있다. 구천 개나 남았으면 오늘 날이다. 아홉 개 사서 남자답게 욕심이겠죠, 팔은? 그치만 남자답게 팔까지 지릅니다. 와, 또 명코, 또 명코 구천 개가 날라갔네. 와, 그대로 도로아미 탑을. 야, 이거는 휘장은 진짜, 와, 휘장은 너무했다 진짜.